네, 안녕하십니까. 다음 차량은 300만원대 중반으로 구매 가능한 제네시스 BH330 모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소개하는 차량 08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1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차량이고요. 네, 본 차량 성능검사올양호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2열 도어 트림 쪽, 2열 시트, 운전석 도어 트림 쪽, 메모리 시트, 접이식 미러, 앞쪽 1열의 전동 시트, 운전석 시트, 보조석 시트. 네, 소개하는 차량 실주행거리 12만 7천 킬로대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옵션으로는 전동 핸들, 오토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스마트키, 앞쪽 1열의 열선 시트. 네, 소개하는 차량 대시보드 및 실내 모습도 상품화로 현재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300만원대 중반으로 구매 가능한 제네시스 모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